그녀의 목소리가 들렸다. 이번에는 종소리가 들리지 않았다. 종양이 만들어낸 환청이 사라질 만큼 내가 그녀를 믿지 않게 되었기 때문일까? 아니면 이제야 비로소 내 뇌가 진실을 받아들인 것일까? 그제야 알 수 있었다. 지난 삼 년 동안 내가 들었던 그 웅장한 종소리는 거짓말의 경보음이 아니었다. 그것은 내 심장이 그녀를 향해 가장 크게 반응했던 소리. 내 영혼이 그녀를 너무나 사랑해서 질렀던 비명이었다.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러내렸다. 미안해. 지은아. 미안해. 나는 마비된 혀로 끊임없이 중얼거렸다. 경찰에게 끌려나가는 내 등 뒤로 그녀의 통곡 소리가 들려왔다. 그 소리는 종소리보다 더 아프게 내 가슴을 찔렀다. 나는 비로소 침묵의 감옥에서 풀려났지만 이제 영원한 죄책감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.